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리플 코인이에요. 긴급 속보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전 CFTC 위원장은 SEC의 리플 소송 취하 가능성이 높다고 트럼프 행정부의 영향에 대해서 긴밀하게 발언하고 있죠. 오늘 리플 주제는 전 CFTC 위원장이 SEC의 리플 소송 취하 가능성이 높다고 발언을 하였죠. 트럼프 행정부의 영향 탓이죠. 두 번째 주제로는 트럼프 2기 정부가 SEC 가상화폐 규제 권한을 뺏을 수 있을까요? SEC에서 그동안 가상화폐를 옥죄해왔는데 그 권한을 CFTC 관할에 두길 바란다고 트럼프 2기 정부가 칼을 빼들고 나섰습니다. 마지막 주제로는 빌 모건 변호사가 24시간 내 리플 레저에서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제시하였습니다. 금일 가장 중요한 내용 가지고 왔고요. 리플 가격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한 상승 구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Crypto Daddy로 알려진 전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 크리스 지안카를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리플에 대한 소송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나섰고요. 27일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지안카를로 전 위원장은 최근 폭스 비즈니스와 인터뷰에서 리플과 SEC 간의 소송을 포함한 미국 암호화폐 규제 현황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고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에서 SEC가 이미 1심에서 패소한 소송들을 취하할 것을 고려해야 한다고 언급하며 리플 소송이 조기 종결될 가능성을 제기하였습니다. 지안카를로는 소송 취하 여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받자 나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고 응답하며 SEC가 리플 소송을 재검토하고 취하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나섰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2기 정부는 SEC 가상화폐 규제권을 뺏으려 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규제 주도기관으로 CFTC를 염두에 두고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가상화폐 규제를 주도할 기관으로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 폭스 비즈니스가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하고 있죠. 그렇기에 리플 박스권 속에 저렴한 가격에 위치하고 있을 때 매수의 기회가 왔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앞으로 리플 가격이 SEC 소송 이슈에 따라서 더 빠르게 반전 국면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리플 가격의 방향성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때입니다. 리플 현재 항소 기각 관련 이슈를 재료로 가져가고 있다는 점, 그렇기에 리플 가격 완벽히 뻗칠 때 상방으로 가격의 상승 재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점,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에 제가 SEC 소송 실시간 속보 통해서 빠르게 코인 정보방에 전달해드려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SEC 소송 굉장히 중요하죠. 이 이슈 따라 리플 가격이 상방으로 향할지 하방으로 향할지 그 부분 빠르게 코인 정보방에 전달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리플 대장주 비트코인의 하방 압박에 따라서 추세 이탈 신호가 있는지 아니면 급등 재료가 있는지 코인 정보방에 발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와 함께 완벽한 바닥 구간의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 매도 타이밍 확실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010-6531-7908 문자로 숫자 5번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자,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가상자산 시장을 통제하면서 굉장히 암호화폐 시장이 억압을 받았었죠. SEC의 규제를 받던 코인 시장이 이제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에서 권한을 넘겨받게 된다면 이제 SEC와의 소송은 자동으로 종결이 날 수 있다는 굉장한 기대감을 코인 시장이 가져가고 있고요. 26일 현지 시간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겐슬러 의장은 가상자산업계에 대한 무수한 소송을 제기하면서도 실행 가능한 지침은 거의 제공하지 않아서 업계의 비판을 받아왔죠. 타일러 윙클보스는 겐슬러가 가상자산업계에 끼친 피해는 어떤 사과로도 만회할 수 없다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필립스 교수는 가상자산업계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 감독하에 포괄적인 체제를 보고 싶어하는 반면 많은 진보주의자들은 모든 것을 SEC에 맡기를 원한다고 설명하고 나섰죠. 리플의 많은 홀더분들은 리플이 SEC의 관할에 있는 것이 아니라 CFTC의 관할에 있는 것이 훨씬 낫다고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 CFTC에서 그동안 SEC가 저질러왔던 만행들을 바로잡을 수 있다면 코인시장 더 큰 가능성을 가지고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리플, 그동안 SEC가 20년 12월 리플랩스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연수로 4년차 가격에 발목을 잡았죠. 그동안 계속해서 리플사가 횡보세를 가져오던 건 SEC가 발목을 잡았기 때문에 가격이 높이 상승을 하지 못했던 이유가 매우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의 관할이 CFTC로 넘어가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이끄는 암호화폐 시장이 될 수 있다면, 그래서 CFTC의 아주 올바른 방향하에 증권 상품의 정의를 명확하게 할 수 있다면 코인 시장은 더욱더 큰 폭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 미국 CFTC 위원장도 암호화폐 시장의 관할을 바란다며 증권상품 정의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암호화폐 시장을 CFTC 관할에 두길 바란다며 그렇게 한다면 문제가 더 간단해질 것이라고 발언을 하였죠. 그렇기에 현 시점에 리플사 가격이 SEC 소송의 해결로 인한 가격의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렇기에 여러분들 초특급 호재가 나오고 있는데 리플 투자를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겠죠. 리플 가격 올라가면서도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주니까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어느 때 매수 진입하실 건지, 또한 고점 매도 타이밍이 온다면 그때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코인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적재적소에 리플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진입하셔서 달달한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급등하는 종목도 추천해드려서 여러분들 현금 확보 확실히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1시간봉 보고 가실게요. 수많은 호재에도 불구하고 리플 가격이 횡보라인을 거치고 있죠. 코인이 한때 9만 달러 선까지 하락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하락세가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리플 긍정적으로 발전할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활성 사용자가 100만 명을 돌파가 임박하면서 10만 달러 시대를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영상 찍는 와중에 리플 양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장주 비트코인도 5분봉 보시면 완벽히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9시를 기해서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장주 비트코인을 통해서 지금 코인 시장이 양봉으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더 큰 상승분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빌모건 변호사에 따르면 24시간 리플 레저에서 비트코인 블록체인보다 더 많은 거래를 하고 있는 리플사의 자료를 보여주면서 리플 가격 완벽히 우상향하려는 움직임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XRP가 24시간 거래량이 월등히 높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를 통해서 여러분들 리플 지금 투자를 망설일 필요가 전혀 없겠죠. 그렇기에 저와 함께 안정적인 바닥 구간에서 매수 진행하시고 고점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 제가 이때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단기 장기적 고점이 다 다르시니까요. 제가 그 부분도 완벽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셔도 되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6531-7908, 6531-7908로 문자로 숫자 5번 보내주셔도 되세요.
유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